뭔 말이 필요하겠습니까? 딱 봐도 국물이 끝내준다 아닙니까? 바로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먼저 닭은 절단된 걸로 신선한 냉장닭 1kg을 준비합니다. 내 거는 와 이리 작지 하면서 무게를 달았는데 700g이 나왔다고 포기하지 마시고 그냥 사용하셔도 됩니다. 껍데기랑 다르게 누리끼리한 색감을 가진 이런 기름들은 가위로 잘라가 버려줍니다. 손질된 닭이라고 해도 갈비뼈 안쪽 내장이 있던 자리에는 이런 부산물들이 많이 낀 기가 있습니다. 물에 한번 헹궈주면서 이런 부산물이나 피가 응고돼서 뭉친 부분은 물에다가 씻어주시면 더욱 깔끔하게 즐길 수가 있습니다. 냄비에 물 1.5리터를 부어가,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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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꾸 빠꾸 오라이 오라이. 물을 붓기 전에 양념장을 먼저 맹글어줍니다. 고춧가루 3스푼 21g, 설탕 3스푼 30g, 소고기 다시다 1스푼 10g, 다시다 때문에 죄책감 따위는 느끼지 마시고 넣어줍니다. 그러고 매운 카레 1스푼 10g, 무조건 매운맛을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진간장 2스푼 16g, 생강가루 10분의 1스푼 약 1g, 미원 10분의 1스푼 약 0.5g, 좀 더 식당 맛에 가까운 진한 감칠맛을 느끼고 싶으시면 1g을 넣어줍니다. 고추장 6스푼 180g, 간마늘 3스푼 60g, 후춧가루 2~3꼬집을 넣고 잘 섞어줍니다. 물을 끼리가 바로 써도 괜찮지만 이렇게 먼저 맹글어가 4시간 이상 숙성을 시킨 다음 사용하시면 더욱 맛깔나게 즐길 수가 있습니다. 요래요래 꾸덕꾸덕하게 섞어줬으면 good good good입니다. 감자는 300g을 준비해가 1cm 정도 두께로 썰어주시고 당근 150g은 감자보다 조금 얇은 두께로 썰어줍니다. 감자보다 당근 익는 속도가 좀 느리더라고요. 그러니까 감자보다 두껍지 않게 썰어주는 거 기억하십시오. 양파 큰 거는 반개, 작은 거는 1개, 200g을 기호에 맞게 채 썰어줍니다. 홍고추가 있으시면 1개를 썰어가 준비하시고 없으시면 패스. 청양고추 1개를 썰어가 매콤한 맛에 힘을 실어줄 준비를 합니다. 이제 물 1.5리터를 부어가 맹글어둔 양념장을 전부 때려 부어줍니다. 그릇에 달라붙은 양념장은 물을 몇 스푼 떠올리가 슥슥 헹궈준 다음 남김없이 부어주시고 목욕 재개하고 대기를 타고 있던 닭들을 입수시켜줍니다. 불을 강불 강불 올리고 양념들이 뜬그리지 않게 잘 섞어줍니다. 바글바글 끓여주다가 떠오르는 부유물과 기름은 제거를 해줍니다. 기름이 좀 있어야 국물에 꼬시시한 닭기름 맛이 배어드니까 기름을 전부 다 걷어내려고 노력하지 마시고 좀 살려주는 강자의 미덕을 보여줍니다. 끓이다 보면 이건 뭐지? 떡볶이 냄새 아닌가? 하실 때가 올 겁니다. 그러면 잘 끓이고 계신 겁니다. 끓으면서 빠져나오는 닭의 육수와 야채 육수가 만나면 호박맛 차탄 신데렐라처럼 멋지게 변신을 할 겁니다. 강불에 15분 정도를 바글바글 끓여주다가 썰어둔 감자, 당근, 양파, 고추를 전부 다 들이부어준 다음 5에서 6분 정도를 더 끓여주면서 감자와 당근을 폭 익혀줍니다. 인자 여기서 여러분의 선택, 좀 라이트하면서 칼칼한 국물을 즐기시려면 감자와 당근만 익힌 다음에 불을 꺼주시고 묵직칼칼한 국물을 즐기고 싶으시면 국물이 좀 점도가 생긴다 싶을 때까지 끓여주시면 됩니다. 기호에 따라 떡, 당면사리 등등등 넣어주셔도 좋은 선택입니다. 바로 간판 달고 갖다 팔아도 될 정도로 국물이 끝내주는 닭볶음탕 끼리가 온가족 엄지척 한번 받아보십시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